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면요, 구성원들을 집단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개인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찰해요. 그래서 아, 그 사람한테는 요거 물어봐야지. 이 친구는 이거 잘하지. 아, 이 친구는 요 정도니까 이 정도는 좀 자극을 해줘야지. 요렇게 한단 말이죠. 요렇게 한단 말이죠. 개별적 성과 관리는 필연적으로 개별적 인재 육성을 요구합니다. 개별적 성과 관리는 개별적 인재 육성을 요구해요. 과거에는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조회, 정기회의, 인사기록카드 이런 것들을 놓고 개별적 인재 육성을 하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인재 프로필이 필요한 사회가 되었어요. 왜요? 내가 만나고 있는 직원 한 명 한 명은 똑같은 일이 아니에요. 자, 신입사원 한 명 들어왔습니다. 경영자, 어떤 경영자가 퇴사했던 그 신입사원 있죠? 그 사람 대체로 들어온 거니까 그 사람이랑 똑같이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경영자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그렇게 이야기 안 합니다. 전에 했던 친구는 요건 잘하고 요건 조금 아쉬웠는데 요거는 그대로 좀 가져왔으면 좋겠고, 아이고 우리 새로 들어온 우리 연구원님은 이런 것들 좀 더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미팅할 때 보니까 그런 것도 잘한다고 그러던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라고 대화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왜 인재 육성은 개별적으로 안 해주시냐는 거죠. 여전히 과거에 했던 이른바 인사기록 카드 똑같은 내용을 작성해서 그냥 누가 누가 잘하냐 하는 것으로 가냐는 거죠. 나영석 PD 잘할 겁니다. 1박 2일, 뭐 꽃보다 할배, 신서유기 대박을 친 작품들이죠. 여러 예능 히트작을 제작한 나영석 PD는 일을 할 때 구성원을 파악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다. 저 친구는 어떤 성향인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편견이 심한지 그렇지 않은지, 판단은 믿을만한지, 스태프들의 캐릭터를 파악하고 있어야 해요. 어느 작가가 있는데 굉장히 트렌디하고 20대의 변화의 코드를 확실히 알고 있다고 치자. 회의 중에 20대 관련된 아이디어가 나오면 난 그 작가 표정을 살핀다. 어떤 표정을 짓고 있지? 지루해하나? 아니면 반짝반짝 관심을 빛내나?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훑어 지나가는 반응이나 표정에서 읽어야 해요. 탁월한 성과를 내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면요, 구성원들을 집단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개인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찰해요. 그래서 아, 그 사람한테는 요거 물어봐야지. 이 친구는 이거 잘하지. 아, 요거 물어봐야지. 아, 이 친구는 요 정도니까 이 정도는 좀 자극을 해줘야지. 요렇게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쪽에 있는 거 있죠. 리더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직원들은 그렇게 생각한 요소, 요거를 보면 지금의 어떤 그 개별적인 상황에서 뭐가 차이가 있는 건지, 뭘 놓치고 있는 건지 알 수 있겠죠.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갖고 있는 것이 뭘까?
조직에게 가치 있게 평가받고 싶다. 소속감 느끼고 싶다. 승진의 가능성 높이고 싶다. 유연한 근무 일정. 요 비슷한 데 있죠, 여기. 자, 요쪽이에요. 배려하고 신뢰할 수 있는 동료와 함께 일하고 싶다. 이거 어때요? 보세요. 배려하고 신뢰하고 하는 동료와 함께 일하고 싶다. 가치 있게 나 인정받고 싶다. 내 개별적 가치를 인정받고 싶다. 이런 요소는요, 관리자들은 잘 캐치가 안 되지만 개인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인데, 이런 요소들의 핵심 특징이 뭐예요? 집단적으로는 파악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집단적으로는. 제 아무리 더 나은 직장 되기 위해서 복지를 강화하고 가족 돌봄 강화하고 워라밸 높여주고 이런 것들 어때요? 대부분 집단적이죠. 제도적이에요. 제도들로 해결이 안 된다고요. 배려와 신뢰, 가치 이런 것들이 제도로 해결이 됩니까? 안 돼요. 다만 이런 어떤 개별적 성과관리의 주제를 이야기를 하면 경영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아, 오케이, 그럼 우리 회식합시다. <laughs> 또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이렇게 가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개별적 인재에게 관심을 가지는 목적은 뭐냐? 친해져서 마음 편하게 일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그런 요소도 있죠. 서로 친해지면 편하게 소통하고 어떤 좀 요구하는 것도 아, 이렇게 좀 해주세요. 좀 쉽게 말하고 그러면 업무 소통이 늘어나고 협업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나 핵심은 뭐냐? 구성원을 아는 것이 성과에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과 내는데 도움 되자고 개별적 성과 관리하자라는 이야기이지 친해지자, 마음 편하게 일하자, 이게 아니라는 이야기. 인재 프로필 이야기로 좀 가보죠. 인재 프로필 기본적인 출발은요, 법입니다. <laughs> 기본적인 출발은 법이에요. 근로기준법 제41조 1항 사용자는 각 사업장별로 근로자 명부를 작성하고 근로자의 성명, 생년월일, 이력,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적어놔야 한다. 일용 근로자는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로감독관이 근로감독을 나오거나 뭐 특별 근로감찰이다 뭐 이런 이야기 나와요. 그러면 그 조직도 좀 주세요. 근로자 명부 주세요. 그래요. 근데 없습니다. 아닙니다. 없습니다 하면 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 요거 세트죠. 요거 나옵니다. <laughs> 벌 받습니다. 벌 받습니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법에서 관리하라고 했어요. 법에서 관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보존해야 돼요. 3년 동안. 3년 동안 보존해야 됩니다. 이거 뭐 개인 민감 정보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laughs> 그것보다 근로기준법에서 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뭐 했습니까? 이른바 인사기록카드라는 걸 했죠. 인사기록카드라는 걸 했어요. 그런데 한 통계에 의하면 100인 이하 기업의 약 60% 정도가 인사기록카드를 작성하고 있지 않다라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회사에 있는 서류는 뭐예요? 입사할 때 제출했던 이력서 있어요. 그거 한 장짜리 있죠. 예, 다이소 가면 주는 거, 문구점 가면 주는 거 있죠. 왼쪽에다 사진 붙이고 이렇게 쭉 적는 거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것만 있어요. 자사 양식의 입사 지원서, 그것도 없는 경우도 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5인 이하 기업에서 인사기록 카드 관리하는 기업 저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그냥 이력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 이거 보관해야 되니까 뭐 직원들 명부 있습니까? 그러면 서랍에서 이력서 여러 장 꺼내는 거예요. 그거 다 봉투에 들어가 있죠. 봉투에 들어가 있어요. 게다가 요즘은 그거 종이로도 안 받죠. 종이로 안 받고 통상 이메일로 받죠. 알바를 뽑더라도. 그러니까 어디에 있어요? 하드카피로 출력본이 있는 게 아니라 이메일에 있어. 이메일에 있는 것도 있는 거긴 합니다. 달라고 하면 줄 수 있으면 보관한 거예요. 감옥 안 갑니다. 어쨌든 그 정도 수준으로 있단 말이죠. 그런데 조금 인사 시스템을 갖추고 경영을 하겠다, 회사에 인사관리 시스템 좀 있다라고 하는 조직들은 다 대부분 인사기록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이 인사기록 카드가 너무너무나 옛날 방식이라는 거죠. 마치 뭐 한 일제시대 때 순사들이 가지고 있는 인사기록 카드의 포맷과 거의 비슷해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아요. 뭐 대기업, 중견기업의 인사기록 카드 거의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사용하고 있는 강점 중심의 인재 프로필, 법적 요건도 충족하고 가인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인재 경영의 어떤 취지를 반영하고 잘 관리할 수 있는 인재 프로필을 만들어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는 겁니다. 자, 인재 프로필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 교재 저 하나만 주시겠어요? 저기 있는 거. 인재 프로필, 인재 기초사항 예시 및 작성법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교재, 잠깐만요. 제가 화면 밖으로 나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교재가 요 교재죠. 자, 교재를 한번 펴시길 바라고요. 아직 교재 신청 안 하신 분은 가인지 캠퍼스 들어가 보시면 교재 아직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신청하시면 바로 받으니까요. 저 크게 한번 보여주세요. 자, 교재를 펴시면 자, 이렇게 표지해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 여기에서 자, 스티커 붙여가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교재에서 제가 설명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지금 11페이지까지 갔고요. 여러분 교재에서 12페이지 여기를 펴시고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개인 기초사항이에요. 개인 기초사항을 보시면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법적 요건도 됩니다. 법에서 이거 다 써라 그렇게 규정한 건 아닙니다. 대통령령에 똑같이 한 건 아니에요. 법에서 하라고 한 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개인을 바라볼 때 개인 기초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학부 시절에 역사를 전공했습니다. 역사를 전공한 기간은 4년밖에 안 돼요. 저는 내리 4년을 그냥 다녔기 때문에 4년 동안 제 인생 전체에서 4년이라는 시간은요, 길지 않아요. 그래도 학부 때 무엇을 전공했냐는 그 사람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근본이 됩니다.
핵심 어떤 기술이에요. 왜냐? 그것과 계속해서 연관성 있는 대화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구성원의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고 리더가 봐야 될 핵심 포인트를 확인하는 것이 개인 기초사항입니다. 크게 세 가지 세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맨 위에 개인 기초정보입니다. 성명, 생년월일, 부서, 팀, 최초에 배정된 부서나 팀이죠. 입사일, 지위나 직책, 뭘로 들어왔는지, 대리로 입사했는지, 팀장으로 직책을 부여했는지, 결혼 여부, 학교 학과, 형제관계, MBTI 정도는 뭐 하나 정도는 들어갑시다 하는 거, 혹 MBTI가 아니라 나는 디스크로 하겠다. 디스크나 MBTI 제가 강점 강의할 때 알려드릴 겁니다. 비상연락처 예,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핸드폰뿐 아니라 비상연락처 하면은 결혼했다. 그럼 배우자의 핸드폰 번호 정도까지는 가지고 있는 게 맞겠죠. 개인의 동의를 개인이 작성하는 거니까 작성하면 당연히 개인 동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혼이다. 그러면 최소한 어머니 전화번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어떤 사고가 났거나 혹은 뭐 원하진 않지만 산재 사고가 회사에서 일어났어요. 엄마한테 어떻게 알릴 겁니까? 어머니 핸드폰 번호 모르면 그 사고 사실 어떻게 알릴 거예요? 반대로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그쪽 지역에 뭔가 이렇게 재해가 일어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출근은 안 하고 걱정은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확인할 겁니까? 부모님 전화번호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죠. 비상연락처예요. 비상연락처. 그런 거 뭐 핸드폰 번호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개인이 동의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재 개인 정보를 적는 공간은 가장 기본적으로 관심을 두는 정보입니다. 생일이나 결혼 여부 이거 약간 민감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개인 정보에 대해서는 뭐예요? 동의 여부, 함께 동의했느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이 정도 괜찮다. 가족사항 정도는 서로 동의하에서 알려주고 결혼했는지 알면 결혼기념일 서로 챙기면 좋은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무조건 안 됩니다 하지 마시고 괜찮아요. 오케이, 동의한 겁니다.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떤 경우는 뭐 이렇게 요즘은 뭐 돌싱도 많고 굉장히 다양하죠. 그러니까 밝히고 싶지 않다. 그럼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거 강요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개인 기초 정보예요. 두 번째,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입사 전 경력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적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입니다. 입사 전 경력은요, 크게 세 가지 부분입니다. 학력, 자격, 경력이에요. 학자경입니다. 학자경이에요. 개인 이력서는 팀장이 계속 가지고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개인 이력서는 인사팀에 그냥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요 인재 프로필은 팀장이 미팅할 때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 팀장이 미팅할 때마다 같이 대화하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뭘 떠올리시면 가장 정확하냐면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랑 그 생활기록부 관리했죠, 서로.
이렇게 면담하면 거기다 선생님이 이렇게 손으로 적었잖아요. 그걸 떠올리시면 제일 좋아요. 이 인재 프로필은 내가 영업팀에 있다가 생산팀으로 이동했어요. 그러면 이 인재 프로필이 영업팀 팀장에서 생산팀 팀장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렇게 옮겨가는 거예요, 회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입사 지원서에 당연히 학력, 자격, 경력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학력이다. 아, 나 뭐 했다. 자격, 나 뭐 어떤 자격증 있다. 나 뭐 자격증 있다. 경력, 나 입사 전에 이런 경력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핵심적인 몇 가지만 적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경험을 하면서 살아왔는지 그의 배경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자, 요게 두 번째예요. 좀 이따가 샘플 보여드릴 겁니다. 세 번째, 입사 기록이에요. 입사할 때 면접 볼 때에 여러분들 면접 볼 때 사실과 다른 사항을 이야기하면 입사 취소 대상인 거 아시죠? 그만큼 면접 때 어떤 대화를 했느냐가 이 노동계약, 근로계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되죠. 그래서 아, 면접 때 들은 나의 키워드나 인상, 아주 초기 입사했을 때 아, 나는 이게 굉장히 전략적이네. 아, 유머 감각이 있네. 아, 이거 회사 내에서 교육에 관심이 있어요. 아, 회사 내에서 나 신규 사업 해보고 싶어요. 나 회사 내에서 사내 벤처로 창업해보고 싶어요. 이런 대화를 했다고 가정한다면 입사 면접에서 내가 들었던 키워드를 생각해보고 적어보고 어떤 성격이나 성향을 가졌는지 이는 강점과도 연결이 되는 거죠. 크게 보면 그래서 이 세 가지입니다. 기초사항, 학자경, 학력, 자격, 경력, 그리고 마지막에 입사할 때의 어떤 대화를 나눴느냐. 요 세 가지가 개인 기초예요. 자, 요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잖아요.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팀장이 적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1차 미팅할 때, 아유, 우리 팀에 와줘서 고맙습니다. 아유, 여기 요거 잠깐 보세요. 요거 좀 한번 기록해 주세요. 이걸로 앞으로 회사의 인재 프로필인데요. 앞으로 나랑 만날 때 이거 가지고 내가 만날 거니까 한번 이야기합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맨 밑에다가 맨 처음 만났을 때 이 부분 있죠. 이게 이제 리더가 적는 거예요. 예. 앞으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인재 프로필은 그 인재가 자기 걸 자기가 적는 거예요. 그리고 제출하는 방식인데 요 파란색 부분 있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안 적어. 리더가 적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앞으로 멋지게 영업 전문가의 길을 가봅시다. 뭐 이렇게 격려해주는 멘트를 요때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하는 거다. 개인 기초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격려나 조언, 성장의 방향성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회사 내에 입사해서 팀장과 팀원은요, 서로 실수를 주고받는 관계죠. 또 잘잘못이 섞여 있는 관계예요. 저는 이것을 애증의 관계라고 그러죠. 사랑하지만 또 밉기도 해. 자, 작은 기업에서 팀장이 됐지만 팀장 자격을 다 갖추고 팀장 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같이 실수해요. 그러다 보니까 막 섞여 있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뭐 권위가 무너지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해요. 그런데 이 인재 프로필을 가지고 팀장이 팀원을 만나서 딱 펼치는 순간, 그 순간만큼은 어떤 관계로 돌아갑니까?
팀장은 대표이사, 회사의 권위를 가지고 업무 배정권, 인사평가권, 휴가일 조정권, 업무를 얼마나 빡세게 줄 거냐 말 거냐, 이 사람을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할 거냐, 경영자에게 이 사람을 어떻게 말할 거냐에 대한 권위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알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팀장은 비로소 이 인재 프로필을 자기 팀원과 함께 놓고 이야기 나누면서 이 시간이 너와 내가 그냥 맘먹는, 평상시 일을 할 때에는 맘먹는 관계이지만 실제로 그렇죠. 그러나 최소한 저는 이거 한 달에 한 번 one-on-one 미팅하라고 안내해드리지만 한 달에 한 번 못한다. 분기에 한 번이라도 이거 가지고 서로 딱 펼쳐놓고, 우리 입사할 때 이런 강점이 있었잖아요. 이거 지난 3개월 동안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제일 좀 잘했다고 생각되는 게 뭐예요? 뭐는 좀 부족해요. 요 대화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야 비로소 회사 내에 인재 경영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인재 프로필 계속해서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직 인재 육성 MBA의 인사기록 키트 아직 교재로 받지 않으신 분이라면 어디 들어가 보시면 되냐면, 여기 가인지 캠퍼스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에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신청 완료하셨으면, 여기 신청 완료하시면 교재 구매하기로 가고요. 교재 구매하기에서는 여기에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저희가 지금은 매일 발송해드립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니까 튜터링형 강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로 이 인재 프로필을 가지고 작성하면서 다른 때 또 작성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 강의 들으면서 작성하실 수 있도록 강의의 다른 설명은 최소화시키고 핵심만 말씀드리고 실제로 작성하도록 말씀드리는 거니까 교재하고 인재 프로필 5개, 그리고 스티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아까 공부하셨죠? 이 교재까지 같이 넣어서 따라오도록 제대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보시면 관련돼서 기사글들, 그리고 관련된 가인지 캠퍼스에 필요한 내용들 메모까지 다 넣어드렸으니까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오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저는 유튜버가 아닙니다. 컨설팅 회사의 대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제발 제발 경영 지식의 대중화를 통해서 사업하는 사람들 제대로 경영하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 성과와 성장을 내도록 도와주자라는 차원입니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은요, 8월 20일 화요일입니다. 2강 제대로 일하는 방법, 강점대로, 2강 강점대로 일하는 방법, 강점 프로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은 강점을 이해하는 방법을 포함해서 말씀드리고 최소한의 선에서 이 정도의 지식은 좀 가지고 직원들 성장시켜 갑시다. 직원이 성과내는 가장 빠른 방법, 강점을 끄집어내고 너 이게 강점이잖아. 그러니까 한번 가봅시다. 라고 촉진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내일 아침에 이어가면 되겠습니다.